지안은 흑화되어 돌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지안이 왜 화가 나 있는지에 대해서 그 이유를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지안의 입장에서 상황을 바라보면 희영이랑 창현이 자기를 좋아해서 데이트 신청함. 저울질 좀 해보고 희영 선택하고 싶음. 근데 희영은 소극적임. 창현이 적극적임. 그래서 다음날 창현과 데이트 해버림. 희영을 살짝 긁어서 더 적극적으로 하라고 말할 계획. 그런데 진영이가 희영에게 도장을 쾅. 여우가 희영이한테 꼬리치고 있을 생각하니 창현과의 데이트가 즐겁지 않음. 머릿속엔 희영 생각뿐. 희영, 창현, 지안 삼각관계인데 백여시 같은 진영이가 뛰어들어서 휘젓고 있음. 아니나 다를까 분장실에서 이 여우 같은 계집애가 희영이랑 좋았다고 떠들어댐. 이 여우가 무슨 짓을 했는지. 자녀 공개하는 내내 희영이는 진영이만 바라보며 헤벌레하고 있음. 정면에서 노려보는데도 자기한테는 눈길도 안 줌. 이 모든 게 다 저 불여우 같은 진영이 때문임. 넘 빡쳐서 도저히 못 참고 중간에 일어나 버림. 방에 들어가서 울었음. 진영이 이 불여시 같은. 가만히 당하고 있을 수는 없다는 생각에 깡패 모드로 돌변. 카라반에 여출들 집합시켜서 공개적으로 진영을 몰아붙임. 왜 진영이가 끼어들어서 깽판이냐는 말임. 그 후 카라반에서 희영에게 공개적으로 자기를 좋아한다고 밝히라고 압박함. 진영이랑 같은 방이라 카라반에서 잠. 진영이 꼴도 보기 싫음. 아침에도 여전히 짜증이 나있는 상태. 지안은 결국 처음부터 희영에게 관심이 있었는데 희영이 자신을 밤데이트에서 선택해주니 자존감이 상당히 올라갔죠. 그리고 희영이와 잘 될 것으로 생각했지만 갑자기 진영이 자신의 앞길을 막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 화가 났을 것이라 추정됩니다. 네티즌 반응을 보면 지안이 삼장법사랑 존독 개닮았음. 삼장법사가 더 선한 인상이긴 해. 앉아있을 때 주머니 손 넣는 거 진짜 힘들 텐데 굳이 굳이 꼭 주머니에 손 넣고 앉아있네. 지안이 진짜 못된 걸 넘었네. 연프에서 저런 성격에 저런 외모에 애가 설쳐대는 게 놀랍다. 나솔 빌런들도 외모라도 이쁘거나 그랬지. 존목 빌런은 처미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